아, 이거 제가 원래 방송 복귀 일정을 잡아놨었는데, 제가 원래 방송 복귀 일정을 잡아놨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면은 딱 방송 복귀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갑자기 또 업데이트가 됐어. 갑자기 원래 이거 DLC 기다리다가 사실은 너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제가 스텔라 블레이드로 <laughs> 컴백하려고 <laughs> 방송 일정을 잡아놨는데, 아, 이게 갑자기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게 지금 방송을 하게 됐네요. 그래서 조금 정확하지 못한 점 미안합니다. 이게 오늘 갑자기 DLC가 추가됐고요. 약간 걱정되는 게 이게 버그가 좀 있대요. 버그가 좀 있다 그래가지고 조금 확인을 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아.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뭐 DLC 지역 가려면 별의 고치라는 걸 찾아서 가라는데 제가 예전에 1회차를 클리어를 안 했죠. 일부러 DLC 나오면 하겠다고 클리어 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해봅시다. 가자. 제가 불러오기로 해야 되나? 하나밖에 없네. 저장한 거. 나레벨. 어이 뭐야 <laughs> 이거 난이도. 전설의 스토커는 아닌 것 같은데. 아씨 이거 뭐야. 나비인도 <coughs> 매우 쉬운 난이도. 아, 이건 자존심이 안 돼. 깨어난 인형. 아, 전설의 스토커 이게 말이 표준이지 표준이 아니지 않을까? 일단은 이게 지금 쉬움이고 이게 보통이고 이게 어려운 것 같거든요. 여기서는 표준 난이도라고 써있긴 한데 일단은 쉬운 난이도로 해볼게요. 그러다가 조금 저거 하면은 표준 스토커 난이도로 바꿔서 하지 뭐. DLC라고 또 저거를 설정하는 건가? 난이도를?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안 깼을 거예요. 제가 클리어를 안 했어 일부러. 됐다. 별의 나비고치를 가지고 말룸지구 순례자에게 별바라기를 찾아가래요. 말룸지구가 어디더라? <laughs> 나 다 까먹었는데. 나 지금 이거 씨, 이거 뭐야? 이거 패드? 패드도 새로 샀는데 이거 지금 아직 적응도 못했고 처음 써보는 거고. <laughs> 지금 예전에 했던 거 다 기억이 안 나. 나 무기는 뭐 들고 있냐? 야, 무기 뭐 들고 있나요? 보스와의 재대결도 있어.
별의 고치일까? 나 이거 기억나. 이 무기 기억나. 아, 이 무기. 이 무기인데 보스전 클리어할 때 썼던 무기. 이 무기 들고 가야 되나? 이거 밑에 건 뭐지? 밑에 거 어떻게 쓰는 거였지? <laughs> 이거 뭐더라? 아, 이거 다 이거 있는데. 아, 미안합니다. 다 까먹었어요. 이걸 거의 1년 만에 하는 거란 말이야. 그때 깨고 안 했어. 어? 말룸지고 저거 상인을 찾아가라는데. 아, 잠깐만, 오랜만에 왔으니까 누나랑 얘기하자. 나 이거 뭐냐 이거? 저것도 좀 이거 어떻게 바꾸더라? 저거 뭐죠? 저 밑에 저거 이거 바꾸자.
You're always welcome here.
연마석. 아, 연마석이구나. 이거 뭐야? 특별한 완벽의 연마석? 완벽의 연마석? 내구 전격 연마석 있지 않았나? 아, 이거 있다. 아, 지금 근데 무기의 전격 속성이 달려져 있지. 완벽의 연마석은 뭐지 이거? 속성이? 아, 몰라. 일단 이거 들고 가고. 잠깐만, 요건 어떻게 바꾸지? 저거 어떻게 바꾸는 거였지?
You're always welcome here.
<laughs> 연마석 말고 요거. 아, 이거 어떻게 바꾸더라? 이거 AT로 쓰는 거. AT? 이거 뭔데 지금? 아, 대포구나, 대포. 아, 이거 별론데. 아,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 폭발하는 거였어. 이거를 들고 가야 되나? 이거 들고 가? 뭐 있었지 이거? 아, 리전암. 아, 맞아, 리전암이었어. 리전암 이거 팔코나이즈 써야 되나? 뭐 썼지 내가? 아, 이지스도 있다. 퍼페스트링. 아, 퍼페스트링 이거 좋던데? 그때 내 기억에 잘 썼던 것 같은데. <coughs> 일단 퍼페스트링으로 가볼까요? 미안합니다. 그때 보스전 전용 세팅으로 다 해놔가지고 기억이 안 나. 이거 내구도는 어떻게 수리하더라? 내구도 수리해주세요 누나.
I just want safety for everyone at the hotel, at least. That's why I.
I just want safety for everyone at the hotel, at least. That's why I should make sure you're well armed.
자동 재생도 생겼네. 이게 뭐지?
If you need anything, just ask.
제니 누나. 알았어요. 가자. 가보라니까 가보겠습니다. 아이씨, 뭐 어떻게 해야 돼. 저건 어떻게 구하는 건데? 별 뭐? 큐브. 최후의 수단. 회중시계. 소모품은 아닐 텐데. 퀘스트 아이템일 텐데. 기능 아이템. 여기 있다. 별의 나비고치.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예요? 챕터 9 뭐 어디 가라 그랬는데? 저 이동합시다. 조합도 되네. 뭘 조합을 또 하라는 거지? 근데 원래 쓰던 무기가 뭐였죠? 아, 저건 보스전 전용 무기인데 내 기억에. 이건가? 원래 내가 쓰던 무기가 있어. 내 기억에. 원래 쓰던 무기가 있는데 그건 어디다 두고. 아, 기억난다. 이거 기억나. 조금씩 조금씩 기억납니다. 하다 보면은 완전히 기억나겠지 뭐. <coughs> 챕터 9. 9이랬어. 어? 5에도 뭐가, 챕터 5에도 여기가 있는데? 9이 아닌데? 순례자의 길 여기 어디 가라 그랬는데? 아까? 9이면은 이거잖아요. 챕터가 처음부터 9번째 거를 9이라 그러는 건가? 하나, 둘. 그건 또 아닌데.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설명이랑 다르잖아. <laughs> 설명이랑 똑같이 해놔야지, 씨. 순례자의 길은 챕터 5라고 챕터 9이라며, 씨. 가보자, 순례자의 길. <coughs> 여긴가? 여기가 순례자의 길이잖아요. 뭐가 나온다.
나 전투 고목을 다 까먹었는데 어떡하냐 이거. 어디가? 나비 절로 날아가는데? 저쪽 길인가 봐요.
It feels like they're trying to guide us somewhere.
나도 봤어. 챕터 9이라더니 챕터 5다 야. 일로 가면 되나? 여기 뭐 일어나는 애들 없겠지? 여기 뭐 있다. 여기 뭐야? 조사할까? 아이가 잠들었대요. 저 위에 75는 뭐고 저거 1202는 저거 소울이나 저런 거였고 72, 75 저건 뭐지? 여기 막힌 길 아니야? 오, 오, 빛나 빛나 빛나. 오, 오, DLC 지역 별발악인가 보다. 오, 야 뭐야. 가봅시다. 오, 자, P의 거짓 서곡 Overture. Overture라고 읽는 거 맞나요? 오케이, 가자. 네. 아, 어려워려나? 나 지금 전투 방법이나 이런 거 다 까먹었. 나 지금 아이템 쓰는 것도 까먹었고. <laughs> 지금 패드도 처음 써보는 거고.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되겠죠?
Hey, wakey, wakey. Oh, come on, pal, get up.
주인공 봐. 제가 노멀 엔딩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I'm not sure what's going on, but we'd better check things out.
진행되면 보고. 오, 무슨 눈이 쌓인 지역으로 왔어. 뭐야? 저기요, 제가 왔습니다. 태우가 왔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때리는 걸 연습해볼까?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찌르기 위주죠. 이 무기는. 강찌르기. 영차! 오케이. 막는 건 아, 이게 막는 거였나?
저 연마성은 뭐지 이거? AT는 저거 string, puppet string. 가보자. 분명히 뭐가 나올 텐데. 어? 저 위쪽에 저거 표시는 뭡니까 이거? 저거 그 위쪽에 표시 저거 뭐지? 갑옷 표시 같은 것도 있고. <laughs> 표시가 다 까먹었어. 씨, 기억이 하나도 안 나.
Okay, there's gotta be a stargazer nearby. Be on the lookout, pal.
알았어. 나만 믿어. 오, 야, 이거 부서진다. 근데 이거 제가 이거 죄송한데 다른 거는 좀 저거 할 수 있고, 뭐 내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이거 내가 기억이 안 나는 거 안 난다지만 이게 DLC가 오늘 추가된 건데 버그가 좀 있대요. 막 하다가 튕기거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두 시간 하면. 그런 경우에는 좀 양해해 주세요. 이거는 내 탓이 아니니까. 그리고 약간 lag도 있는 것 같아. 예전 게임에 비해서. 예전에는 이런 lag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약간 lag 같은 게 느껴지는데? 응? 예전엔 이런 lag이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네. 원래 최적화 되게 잘 해놨거든요. 근데 DLC가 너무 갑자기 추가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원래 여름에 나온다 그래가지고 사실 기다리다가 날짜도 공개 안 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복귀를 언제 해야 되나 그냥 간 보고 있었거든요. 원래 이걸로 복귀하려고 하다가 <clears throat> 그래서 영 안 나오길래 스텔라 블레이드로 복귀한 다음에 요거 나오면 요거 해야 되겠다 했는데 갑자기 씨 무슨 날짜 공지도 없이 오늘 그냥 업데이트가 떠버렸네 DLC가. 응? 그래서 스팀도 저기 가보면은 사람들이 다 황당해하고 있어요. 아, 나온 건 고마운데 이거 뭔가 버그도 있는 것 같고 <coughs> 아직 최적화도 좀 덜 된 것 같다고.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 죽어 있는데? 사람이야 뭐야? 피자국이 있으면 사람이잖아. 이쪽은 뭐지? 오, 저기 뭐, 어야, <laughs> 씨, 잠깐만. 어야, 뭔가 엄청난 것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야, 뭐야? 인형이 아니잖아. <laughs> 아, 저기 큰 놈 뭔데? 아이씨, 여기 조그만 놈들은 조그맣다고 쳐. 아, 저기 큰 놈은 대체 뭐야? 저건 정체가 뭐지? 약간 압도적인 위력을 내는 놈이 있는데. 자, 일단 얘를 끌어보자. 야, 저기 한 놈 온다, 야. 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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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떠니? 죽었냐?
한 놈씩 처리합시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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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만하구만 아직까지. 영차! 오, 야야야야야, 야, 뭐야? 빈결이 생겼어? 야, 빈결이 원래 있었나? 오, 야, 빈결 쭉쭉 차오르는데? 아, 뭐야, 이씨. 빈결은 원래 없던 상태 이상인데. 아야, 이건 뭐냐? 아씨, <laughs> 이거 빈결 내성을 또 구해야 되나 보네. 나 에너지 왜 달았어? <clears throat> 야, 이거 너무, 뭐야, 씨. 너무 빨리 차올라요. 저기 약간 큰 놈이 있고 저쪽에 뭐가 있다. 아, 야, 저거 씨. 쟤는 약간 불안한데. 그라인더 써볼까? 오, 오, 야야야, 하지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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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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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야야야야야, 오, 야, 피 어떻게 먹더라? 야야야야, 오, 야, 영차, 오, 조심 조심. 오, 오, 하지마, 하지마. 영차, 영차, 어떠냐? <laughs> 오, 영차, 일어나. 죽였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연마제. 약속의 금물딱 원석을 주는데 저걸 귀한 거 아니었나? 이거 뭐지 이거? 이거 그라인더 가는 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내구도 어떻게 채우는 거였죠? 아, 씨, 까먹었어. <laughs> 아, 이거 내구도 채워야 되는데. 그라인더 어떻게 가더라?
어떻게 가더라? 까먹었다. 이 방법이 있는데. 아이씨, 몰라. 일단 가자. 아이씨, 내가도 이거 중간중간 수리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거 내 기억에. 저거 가면 되나? 저기 뭐 있다. 뭐야. 하지마. 별바라기. 자꾸 뭔 소리가 나. 씨. 기린. 크라트 동물원 대축제래요.
It's an ad for Krat Zoo? How is that still here?
왜?
Wait. Something's not right.
뭔가 이상하대. 설마 이거 뭔가 있나? 뭐 과거나 이런 건가? 서곡이니까 약간 과거 느낌도 나는데. 과거일 것 같은. 별바라기 있으니까 별바라기 쓰자. 어? 에이? 별바라기 좀 모양이 달라진 것 같아. 다리 같은 게 있다. 길인가 이거? 저기 다리로 가야 되는 건가? 아, 그마나무 열매. 아, 맞아. 저거 챙겨. 저것이 저게 그마나무 열매였구나. 레벨업. 아, 레벨업 하려면은 15,000원이 필요해. 뭘 올려야 되냐, 그런데? 지구력 많이 올렸네. 체력, 지구력. 재민이랑 대화해볼까?
What? How can it be winter all of a sudden? And where exactly are we?
여기 어딘데? 나도 궁금해. 씨. <clears throat> 이렇게 전력 질주 할 수 있죠. 전력 질주해서 가라는 건가? 뭐야? 예. 야, 저기 뭐 뛰어다닌다. 저거 뭐야? 이쪽 왼쪽 위에 보셨나요? 뭐가 가던데 뛰어서. 사슴인가? 오, 저기 열기구가 있어. 어? 동물원? 아까 신문기사 있던 건가?
Is that? Yes, it is. That's Krat Zoo. How in the blazes? And I mean that literally.
어서오세요, 살려님 환영합니다.
The zoo burned down a long time ago. Just give me a minute to think about this.
누구신가요? 태호예요. <laughs> 태호입니다. 네, 원래 복귀를 다음 주에 스텔라 블레이드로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여기에 DLC가 오늘 떠가지고 그냥 했어요. 빨리 그냥 스텔라 블레이드 지금 나오기 전에 빨리 깨야 돼 이거 DLC. <laughs> 어쨌든 가봅시다. 이거 DLC P의 거짓 서곡. 야, 저건 뭐냐 이거. 아니 인형이랑 싸우다가 이거 짐승이랑 싸우려니까 이게 적응이 안 돼. 저거 뭐지? 늑대인가 저거? <laughs> 뭐 저렇게 생겼어. 어? 사실 지금 키도 다 까먹어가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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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야, 많어, 많어, 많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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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하지마, 하지 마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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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떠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이씨. 헤브 청매. 오케이. 동물원이 왜 신기하다는 거야? 하긴 뭐 원래 거기에 동물원이 없긴 했어. 사람들 막 죽어있고 했으니까 본편에서. 왜 자꾸 빈결 상태 이상 <coughs> 걸리는 것 같은데 빈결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 거야? 자, 봅시다. 저거 걸어다니는 애들은 원래 약간 익숙한데 새로 나온 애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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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냐? 이거, 야, 이 무기 괜찮은데 이거 내가 그때 보스 깨려고 이제 억지로 만든 무기인데 생각보다 쓸만하네. 어? 얘랑도 싸워볼까요? 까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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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부지마. 자, 영차! 뭐야? 한 마리가 더 나왔어. 지금 뭐지? 오, 야, 이제 빙결 저거 쓴다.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한 마리밖에 없었는데. 오케이. 자, 우후. <laughs> 어떻습니까? <laughs> 아직까지는 할만해. 오, 야, 방심하지 맙시다. 야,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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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이도를 중간으로 해놨는데, 난이도 이거 씨 거의 속아가지고 표준으로 했으면은 난리 날 뻔했죠. 난이도 표준 아닌 것 같더라고, 표준이. 어? 난이도 고르는 게 3개 있었는데 중간 거 했어요. 자꾸 나무가 움직이는 것도 좀 불안불안한데. 지금 대체 여긴 어디고 씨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여기서 튀어나오는구나. 야, 너 그거 쓰지 마. 그거 쓰지 마라. 하지 마. 하지 마라. 영차! 씨. 아, 밑에서 튀어나오는구나. 어쩐지. 이게 지금 새로 나온 상태 이상인데 여기 빙결 상태 이상이라고 있어. 이게 저거 맞으면은 빙결 상태 이상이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아직까지 당하진 않았는데. 당신이 떠나자고 할 때 텐트를 접었어야 했는데 이곳이 남은 게 실수였다고? 괴물 서커스? 뭘까? 뭐지? 뭔가 서커스 동물원이 생기고 서커스가 있었나봐요. 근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거야? 어허.
자, 아, 이 무기가 나쁘진 않은데, 씨, 나는 찌르기 무기를 쓰고 싶은데, 찌르기 무기가 아니라 그 검계 무기를 쓰고 싶은데, 아, 이거 이게 씨, 찌르기 너무 원툴 위주라 약간. 약속의 보름달 나와서, 어이씨, 완전 구하기 힘든 것들을 왜 이렇게 줘. DLC니까 약간 이거 강화도 한 10 이상으로 좀 됐으면 좋겠는데, 일반 무기는 10 이상 되고 플러스 5 무기는 플러스 6 이상 되고 뭐 이런 게 좀 되면 좋을 텐데. 그리고 뭐 새로운 아이템을 아직까지 하나도 못 먹어봤어요. 씨. 나름 DLC인데 새 아이템 같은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씨, 뭔가 아직까지는 DLC 하는 느낌이 없는데, 아직까지 본편에서 쓰던 무기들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씨, 뭔가 감이 안 와. 여긴가 보다. 여기가 메인 배경인가 본데. 오, 야, 여긴 뭐야? 이쪽으로 갈 수 있나? 이쪽으로는 못 가네. <clears throat> 자, 잠깐만요. 잠깐 녹화 좀 다시 잡아볼게요. 응차. 한 30분 정도 한 것 같으니까.